이제 공부 얘기 그만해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그냥 보통, 보통으로 해요. 막 이런 식으로. 막.
그럴 때 약간의 거짓말을 좀 하죠. 중간 이상은 하고 있다면서. 네.
공부 못한다 하죠, 일단.
아, 그냥 솔직하게 말하죠.
예, 공부 못한다고 하고요. 만약 좀 잘했어도 못한다요.
들이나 뭐 대학생들 있겠지만 아무래도 취업 때문에 많이 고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번 추석에도 또 이렇게 많은 그 친척분들의 그런 말 듣고 하면 좀 그런 게 있으니까 좀 부담되는 게 많이 사실입니다.
저희 또래 되면 사촌들도 다 치, 그 어른들이라서 다 뭐 어디 취직했다 어디 취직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주로 많이 합니다.
아이고 와 이리 살이 많이 찐노 하는 소리가 정말로 듣기 싫습니다.
그런 살쪘다고 얘기하면 그런 것들이 다 뭐 다 부담스럽죠. 스트레스 받는 거죠.